안녕하세요 여러분, 꿀잼입니다. 오늘은 피아노 타일, 이게 새로 나온 건데 저 더 스피? 뭐야, 어쨌든 이걸 해볼 건데 이거 신기록 깨야죠. 4394인데 이거 4400 아니면 4500 가볼게요. 광고 상관없죠? 네, 진짜 어렵단 말이야 이거 아시겠죠? 어? 응? 아, 여러분 이건 솔직히 이건 실수였어. 레알. 구급상자가 많아서 다행이다. 처음부터 광고를 볼 순 없잖아. 지금 방송 안 하는 척 할게요. 왜냐면요, 제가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이런 거 하면. 아시겠지? 말 안 해도 양해해주세요. 잠만. 아, 간지러. 아, 죄송합니다. 시작하도록. 오씨, 깜짝. 아, 원래 이런 거 멈추면 느리게 시작되는데 갑자기 빨리 시작돼가지고 깜짝 놀람.
요 부분 있죠? 이따 4000인가 3000대 진짜 빨라요. 제가 성공하는 모습 이따 보여드릴게요. 될진 몰라요. 끝. 아, 이번엔 팔이 간지러워. 목이 물렸어, 이 진짜. 그래, 집중해볼게요. 아씨. 아, 리듬이 안 맞아. 됐다. 살짝 빨라졌죠? 2000 왔죠?
와, 이거 찍는데 씨, 과연 몇 분이 걸릴지. 지금은 6분이거든요? 26, 7초? 28초인가? 잘 안 보여. 30초네. 31. 2000까지는 버틸만 한데 3000부터 살짝 많이 빨라져요. 지금 여긴 괜찮아요. 중간에 누가 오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양해해주세요. 3000 갔죠? 살짝 빨라졌죠? 이 노래는 배경이 예뻐요. 너무. 끝. 아, 진짜 배경 더럽게 예쁘네. 이거 뭐냐, 피아노 이거 누를 때 세모가 나와요. 다른 노래도 하나 있는데 그건 3000 몇 갔어요. 그건 살짝 많이 어려워가지고. 나 여태까지 솔직히 광고 한 번도 안 봤어. 그거 빼고. 뭐냐, 부활한 거 빼고. 그건 실수했고.
아, 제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이게 내려가는 속도가. 4천 왔죠? 이제 빨라진다 엄청. 이제 근처에서 광고 볼 때 됐죠? 아, 바로 앞에서 이거 광고를 보네. 아, 씨, 다 썼네? 아, 이거 솔직히 광고 보고 올게. 이거 광고가 6초짜리야? 한다. 야, 역시. 와! 나 여기 넘긴 거 처음이야. 아, 넘기긴 했는데 한번. 이렇게 여기서 광고 봤거든요? 요? 아, 보고 올게. 여러분 아까 빠를 때 있잖아요. 저 그쪽에서 광고 한번 봤거든 원래? 이게 안 본 게 처음이야. 5천 가자! 이제 진짜 나 죽는다. 손에 무리가 왔어. 잘하면 갈 수 있죠 여러분. 이거 5천. 제 친구 한 명이 5천이거든요 기록이? 그래서 제가 그 기록 한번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깰 거야. 그 녀석이 5525. 그럼 내가 200 간다. 5200. 아, 제발. 아, 이제 광고 안 나온다. 유튜브 클래스들이 전부 다 5,000원 넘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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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최고 기록 세웠는데. 와, 여러분 4915를 11분. 와, 진짜 대박. 아, 진짜 아깝죠 이거. 아, 뭐야. 아, 레알로. 아, 진짜. 아, 더럽게 아깝네. 아파. 이거 합시다. 이것도 하나면 빠르거든요? 이거 4000 찍겠습니다. 이건 친구가 2000밖에 못 갔대요. 참 이상하지? 이게 더 쉬운 건데. 걔는 어려운 거는 많이 가네? 신기하게. 구라 아니야 그거? 아니, 몰라.
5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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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5 4 5 4 5 7 아 아니네. 3 4 5 3 아 6이야. 6 아이씨. 아, 한 손으로 하다가 죽을 뻔. 살짝 리듬이 안 맞죠? 동시에 눌러야 된대. 동시에 누르면 망해요. 더 이상해요. 근데 빨라지면 좀 멋있더라고요, 노래가. 대충 쳐도. 10. 아, 10은 없나? 내가 이걸 몇 년이냐? 1, 2년을 했는데, 와, 진짜. 10 없는, 점수 중에 10이 없는 걸 지금 알았어. 아, 뭐야! 아니, 이 터치가 안 돼. 안 해, 이 자식아. 아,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신기록 세웠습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저는 그럼 영상을 이만 끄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